좀 이따가 메이플랜드 해야 되나?
방해가 되면 제거할 뿐.
씨발 존나 빨라. 어떡해.
끝이라는 것은 또 다른 시작이지.
아니 C8 좆되는 줄 알았네.
죽음의 모든 게 끝났을 풍기지 않나.
아, 이 새끼 왠지 밴 안 하더라.
무슨 광경이 날 기다릴까?
수면 개꿀.
좋은 표본이 되겠어. 걱정할 것 없어.
간다.
누가 제 앞길을 막는 거죠?
존나 세게 파워 스트라이크.
그런 실력으로는 제 옷깃도 못 스쳐요.
어때?
목숨이 여러 개인 모양이.
아! 어? <laughs>
귀찮게 됐군. 시간 낭비로군. 또 다른 방해물을 치웠을 뿐이다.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
아무도 예상할 수 없지.
살고 싶다면 죽음을 두려워 마라. 미래를, 승리를 쟁취하라. 내 검에 피를 묻힐 시간이군.
밀어.
과연 다 할 수 있을까?
아, 씨발, 어머련!
다시 나오면 후회할걸? 최선을 다해 발버둥 쳐봐. 물론 의미 없는 짓이겠지만.
어?
격조 높은 전투를 보여드리죠.
존나 세게 파워 스트라이크!
강하네요. 힘 조절은 필요 없죠?
실력 차이가 느껴져?
좋았어.
좋아, 달려볼까? 막는 건 불가능해.
이런 건
어, 좋았어. 아직 안 끝났어.
힘을! 이번엔 내 차례!
숨겨진 비장의 카드가 바로 이 몸이지.
분수를 모르고 날뛰네요.
안쓰럽고 나약한 자여.
부디 영겁의 고통에 이르기를.
다들 안심해. 내가 왔잖아. 걱정할 것 없어.
간다.
누가 제 앞길을 막는 거죠?
존나 세게 파워 스트라이크.
그런 실력으로는 제 옷깃도 못 스쳐요.
빡. 어, 좋았어.
진지한 나는 굉장하지.
간다.
이런 건 다들 꿰뚫.
슬래시 블래스트.
지크프리드!
아, 좋았어.
점심은 젤리가 좋겠어.
아, 잠깐만, 이거 디버프 존나 많은데? 아, 씨발. 맞기 싫어.
삶에서 죽음으로. 그리고 또 다른 삶으로.
아, 씨발.
군기가 빠져.
맞다고.
기사는 싸울 때를 아는 법.
별로 안 걸렸네?
모든 결말은 제가 결정할 겁니다.
반각을.
어리석은 아에로다.
<clears throat> 너 턴 지나갔잖아.
삶과 죽음.
쓸 건다.
고통은 없을 거지. 효과는 내가 보증하거든. 죽음의 냄새가 풍기지 않나.
아.
물러서는 걸 권고합니다.
간다. 파워 스트라이크. 지압!
실력 차이가 느껴져?
모든 것이 순조롭군요. 아주 만족스러워요.
어? 아니, 이런 씨발. 최신 기능이. <laughs> 오, 최신 기능. 오, 승률. 다 나오네. 어떤가요, 제 승률? 어, 씨발, 종찰스. <laughs> 종찰스 어떻게 most 2? 아니, 나 라라오 무조건 1픽에 박으니까 웬만하면 라라오 게이머 맞지. 아니, 라라오 좋다니까? 아니, 이거 여기서 들어간 건 처음이라 아, 존나 신기하네. 어, 뭐야, 여긴 좀 다른데? 승률 한번 볼까요? 라라오 72, 지릴리 75, 종찰 79. 뭐야 이 새끼. 루아 64. 이거 라이아 때문에 좀 낮은 것 같아. 하지만 깨달았어. 더 이상 많이 고르지 않아요. 따슈 71, 란 77. 란 왜 이렇게 높아? 신피 65네. 조에릭. <clears throat> 아, 이거 조에릭 전적이 이게 약간 실험하다가 생긴 건데, 이게 반격 조에릭이랑 딜 조에릭 실험하다가 승률 나온 거거든요. 이건 별로 신경 쓸 거 아님. 하첼, 루루카. 오, 루루카 승률 개높아.
실세즈 뭐야 이 새끼. 절대 고르지마. 필리스 얘는 이제 안 쓰죠. 로엔나 높네. 바이켄. <laughs> 바이켄도 은근 썼어요. 종찰스랑 같이. 밤릴리. 씨발 내 밤릴리는 느려가지고. 암시더가 오히려 존나 높네. 국내이 70. 자루엘 83 뭐야 이 새끼. 이 사이 캐릭터 뭐임? 비후! 와, 비후 조싹이다. 인정? 랑디 68. <clears throat> 또 뭐야. 화디카. 화디카 개사기다. 영셀린. 평타는 쳤네요. 자아크. 어? <laughs> 리무르 뭐야 씨발. 아, 이 새끼는 전 시즌부터 승률이 이상해. 존나 높아 그냥. 앙시리, 홀리, 로펑크라우. 평타는 치고 있어요. 대고 차룬. 제일 낮은 거? 아마 아카테스일걸? 화영. 뭐야 화영 사이케임? 릴리. 얘도 조금 별론데 전적이? 광주. 씨발 랑디 승률 왜 이래. 에드쿤! 사이케노. 어? <laughs> 펠루나 뭐야. 라이아. 아 씨발 평타만 치는 중. 아직 잘 모르겠어. 빌트레드 속도 다 줬어. 엘비라 씨발 이거 어떻게 쓰는 거야. 아 모르트. <laughs> 50이네. 아 여기는 뭐 거의 볼 거 없는데? 몇 판 안 해가지고. 그렇다고 하네요. 아 이거 봐봐 씨발 아카테스 이거 존나 구려. 못 쓰겠어 나는.